자두, 눈물 콧물이야. 눈물 콧물 자두. 이제 안 우나요? 아빠 보세요. 이쪽 따라오세요. 왼쪽. 왼쪽, 자두. 야, 잘 따라온다. 야, 귀엽게. 응? 왼쪽으로. 아빠 왼쪽에서 또 쳐다보겠습니다. 왼쪽 보세요. 잘 따라오네. 응. 카메라 잘 따라오고 있어요. 우리 애기. 응? 자, 한번 또 왼쪽으로 가봅시다. 우리 애기 이쪽 잘 따라오나요? 어이, 잘 따라온다. 응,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자두. 자두 클로즈업. 눈물을 찾아라. 우리 자두 눈물을 찾아라. 눈물 흘렸네. 여기 눈물. 어? 눈 밑에 눈물 흘렸어. 우리 애기. 응? 귀여워. 당당하게 정면 응시. 아, 원래 아래 뭐 볼 거 있어? 아래에다가? 아빠야, 아빠. 아, 차렷 자세하고 귀엽네, 우리 애기. 응? 차렷, 차렷, 차렷. 거북이 막 논다. 응? 아까 마저 못 논 거북이 놀고 있다. 이제 슬슬 저녁 준비해? 응? 잘 준비하는 거야? 아이, 귀여워라. 언니는 조용히 자고 있는데 우리 자두 조용히 대기하고 있네. 어이구, 기지개, 기지개.